그날 새벽, 저는 꿈을 꾸었습니다. A 그리고 B와 같이 자고 있는데 누군가 창문을 두드리는 소리가 들려오는 것입니다. 키는 백칠십 센티미터 정도이고 창문이 불투명해서 여자인지 남자인지는 구분이 전혀 가질 않았죠. 그래서 저는 옆방 녀석들이 창문을 열고 나와서 장난을 치는가 보다 했고 이어폰을 끼고 무시했습니다. 그런데 좀 이상했습니다. 십오 분이 지나도록 일정한 속도로 누군가가 창문을 툭툭 두드리는 겁니다. 한동안 아주 정확한 간격으로 말이죠. 그런데 두드리는 속도가 점점 빨라지더니 창문을 부술 기세로 그렇게 두드리는 겁니다. 전 어떤 놈이 계속 장난을 치는지 보려고 일어나서 창문을 확 열어 제끼며 아이씨, 어떤 새끼고! 그렇게 소리를 질렀습니다. 하지만 아무도 없었습니다. 순간 정적이 흘렀고 엄청 창피해지기 시작했죠. A와 B는 여전히 잠을 잘 자고 있더군요. 그런데 멀리 가로등 근처에서 기척이 느껴졌습니다. 사람 같은 형체가 절 보고 있는 게 느껴졌습니다. 백칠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키에 긴 생머리를 한 여자로 보이는 어떤 형체였습니다. 어? 뭐고 저거? 사람이가? 아닌데. 제가 중얼거리자 가로등이 깜빡거리다가 꺼졌고 가로등 불빛마저 없어진 산속은 완전한 암흑이 내렸고 주위는 쥐죽은 듯 조용해졌습니다. 그렇게 또다시 정적이 흘렀고 눈이 어느 정도 어둠에 익숙해질 무렵 누군가 이쪽을 향해 다가오고 있는 그런 느낌이 드는 겁니다. 저는 순간 온몸에 소름이 끼쳤는데 이것은 오늘 낮에 느꼈던 그 한기와 같은 것이었습니다. 만약에 사람이라면 바닥에 떨어진 낙엽 때문에 부스럭거리는 소리 같은 게 나야 정상입니다. 하지만 그런 소리는 전혀 나지 않았고 오로지 누군가 나에게 다가오고 있다는 그 느낌만이 강하게 들었던 것이죠. 잠시 뒤 사방에서 한기가 느껴졌고 모두 제 쪽으로 다가오는 그런 느낌이 드는데 그 한기와 압박감은 정말 제가 이제껏 느꼈던 그런 귀신이 아니란 생각이 들더군요. 내가 아무리 기가 세고 수호령이 강하다고 한들 이대로 있다가는 목숨이 위태로울 수도 있겠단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순간 저는 스님이 주신 부적이 생각났고 그것을 찾아 창문 안쪽에 붙이려는데 결국 보이더군요. 이제껏 들리지도 보이지 않던 그것들이 창문 앞에서 절 노려보고 있는 그날, 그 날이 선 한기를 머금은 그 눈빛을 말입니다. 심장이 정말 멈춰버릴 것만 같았습니다. 일단은 부적은 붙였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보니 어떤 말을 하는 것 같았습니다. 입을 움직이는데 전혀 알아듣질 못하겠더군요. 네. 예전에 M에게 물어본 적이 있습니다. 야, 귀신도 말을 하나?
그건 또 왜 물어보는데?
그냥 궁금해졌다. 금마들도 죽기 전에는 우리 같은 사람이었다 아이가.
참 별걸 다 궁금해하네.
아, 그래서 말 하나 못하나?
한다. 근데 죽은 지 오래된 놈들은 우리처럼 말을 하는 게 아니라 금마들만의 언어로 소통한다.
어, 그러면 그런 놈들은 보통 놈들보다 한이 많겠네?
그렇지. 근데 나도 그런 놈들은 별로 본 적이 없다.
있기는 있다는 거네.
있지. 근데 니한테는 절대 말 안 할 기다.
치아라. 궁금하지도 않다, 새끼야. 그렇게 창문 안쪽과 바깥의 대치 상황이 이어지고 있는데 갑자기 현관문이 열리면서 M이 불을 켜며 뛰어들어오더군요. M은 창문에 붙여둔 부적을 떼어 태워버렸고 저에게 소리를 치는데 그 말이 들리지가 않았습니다. 전 시야가 점점 흐려지더니 피곤함이 몰려오면서 기운이 빠져 쓰러졌고 그렇게 꿈에서 깨어나게 됩니다. 눈을 뜨니까 M과 A 그리고 B 그리고 양호 선생님이 눈앞에 계시더군요. 나중에 A와 B에게 들어봤더니 제가 새벽에 잠을 자면서 끙끙 앓았다고 합니다. 아무리 깨워도 일어나지 않자 녀석들은 양호 선생님을 모셔왔던 것이죠. 그러던 중에 M이 병원에서 돌아왔고 M이 제가 가지고 있던 부적을 뺏어서 태우자 제가 깨어났다고 합니다. 나중에 M에게 들은 말로는 그때 M이 응급실에 실려가서 링거를 맞고 숙소로 돌아왔는데 낮에 느꼈던 그 한기가 느껴져서 서둘러 방으로 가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저희 방 쪽에서 아주 사악하고 차가운 귀기가 느껴져 곧장 달려와 봤더니 낮에 그 공원에서 보았던 그것들이 현관문을 통과해 방 안으로 들어가는 것이 보였다더군요.
M은 바로 현관문을 열고 들어와 봤더니 전 분명히 누워서 자고 있는데 저로 보이는 형체가 창문 앞에 서 있었고 창문 밖에는 낮에 공원에서 느꼈던 그것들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것들이 저를 붙잡으려고 발악하는 걸 본 M은 즉시 창문에 붙였어야 할 부적을 제 손에서 빼서 라이터로 태워버렸고 그 재를 창문과 현관에 뿌리자 제가 깨어났다고 합니다. 저는 M에게 하마터면 뒤질 뻔했네. 살려줘서 고맙대. 그 말을 들은 M이 피식 웃으면서
감사 인사는 내가 아니라 저놈들이 니한테 해야지.
어? 그게 뭔 소리고?
아니다, 신경 쓰지 마라.
아이, 새끼 싱겁기는. 근데 어제 금마들은 생전에 무슨 한이 그래 많길래 우리한테 찾아와 행패지?
보통 귀신놈들은 네 근처에는 얼씬도 못한다. 요즘 네 처음 봤을 때보다 더 기가 강해진 것 같다. 니랑 다닐 때는 귀신이 얼씬도 안 하더라. 근데 와, 금마들은 격이 다르다. 원혼의 수준이 아니라 완전히 원귀다, 원귀.
원귀? 허, 글마들 참 성질 더럽네. 그렇게 이런저런 잡담을 하며 다음 목적지로 가던 중 선생님들께서 법주사에 들러 스님들께 인사를 하고 간다고 하더군요. 저와 M은 어제 만났던 그 스님을 찾아뵈었고 스님께서는 저희를 보자마자
고생하셨습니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스님께서는 간밤에 있었던 일을 알고 계셨습니다.
혹시 천추원혼이라고 들어보신 적이 있습니까?
천추원혼이요? 모르는데.
네. 영원히 풀릴 길 없는 원한을 품고 죽은 혼령이라고 들었습니다.
예, 잘 아시는군요. 간밤에 당신들을 찾아갔던 그들은 천추원혼의 원귀입니다. 이 산에는 그런 혼들이 무수히 많이 있지요. 아무쪼록 무사하셔서 다행입니다.
근데 어쩌다가 그런 악귀가 된 것이죠? 대체 어떤 사연이 있길래요?
대부분 나라와 가족을 잃고 억울하게 죽어서 이 산에 묻힌 혼령들이겠죠. 그 억울함이 분노가 되어서 이토록 큰 한을 지닌 그 혼들을 이곳에서 달래는 것입니다.
아, 근데 왜 저희에게?
먼저 그들에게 접근한 건 친구분이신 것 같습니다만
아, 죄송합니다.
엄청 찔리더군요. 그 순간 예전에 M이 저에게 절대로 무당집에 가지 말라 했던 그 말이 생각이 났습니다.
덩치가 크고 힘이 엄청 센 사람이 네가 장사 잘하고 있는데 와서 시비 걸면 기분이 좋겠나? 그러니까 절대 가지 마라.
그 말에 한 번에 정리가 되더군요. 전 정말 순수하게 도시락만 먹고 좀 쉬다가 그렇게 가려고 한 것이었는데 말이죠. 아무튼 스님께 인사를 드리고 돌아가려고 하는데 스님께서 저희에게 엽전을 하나씩 주시는 겁니다. 그 엽전에는 불교에서 방위를 담당하는 수호신인 오방신을 나타내는 남쪽의 주작, 북쪽의 현무, 동쪽의 청룡, 서쪽의 백호, 중앙의 황룡을 나타내는 한자가 새겨져 있었습니다.
이것을 꼭 몸에 지니고 다니십시오.
이것으로 국토순례 첫째 날에 있었던 실화 이야기입니다. 둘째 날은 아무 일 없이, 셋째 날에 갔던 온달 산성에서 잠깐이나마 M과 연기를 느꼈지만 금세 사라지고 없었습니다. 뭐, 별 볼일 없는 혼이었겠죠? 감사합니다.